어, 오늘 제목은 유월 이십이일에 우리 유목사님 선생님께서 어, 진행하신 화요 집회 칠십 인 제자 어, 메시지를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칠판 잘 보이나요? 칠판 잘 안 보이면 전화 좀 주세요. <clears throat> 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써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 안 보이시면 빨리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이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어, 나타난 이야기들을 오늘 제목으로 함께 잡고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렘넌트들 요즘 방학이고 또 코로나 때문에 또다시 이제 비대면으로 예배가 진행되어 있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어, 우리 렘넌트들만큼은 어, 연약해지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어, 여러분들 좀 최고로 어, 은혜 받고 준비된 예배를 드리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가만 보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땐 어, 여러분들 교회나 이런 예배를 드릴 때 좀 준비를 해서 드리세요. 어, 이게 온라인 예배고 이래서 좀 그렇긴 하지만, 어, 물론 이제 그만큼 백 퍼센트 전달되긴 어렵겠지만, 어, 여러분들이 조금 준비를 해서 예배를 드리셨으면 좋겠어요. 그 꼭 이게 온라인 예배다 보니까, 어, 뭐 그 시간에 뭐 딴 걸 하면서, 어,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뭐 카메라도 못 켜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있어. 근데, 어, 여러분들 잘 생각, 한번 잘 생각해봐. 어, 내가 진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마음과 준비가 돼 있는 사람은, 어, 다 준비하게 돼 있어요. 근데, 어, 내가 마음이 준비가 안 되고 내가 영혼이 준비가 안 되니까 이제 다 못하는 거거든. 어, 여러분들 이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알고, 여러분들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좀 이렇게 뭐 여러분들 뭐 온라인으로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이게 좀 적극적으로 정말 내가 그 예배 드리고 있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 드리시기 바래요. 왜 그러냐면, 어, 내가 얘기하지만 우리 절대 세상은 이 영적인 병을 피해 갈 수가 없어요. 영적인 병을 절대 피해 갈 수가 없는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여러분 이게 드러내지를 않아요. 드러나지가 않아, 이 영적인 병이라는 게. 음, 그래서 진짜, 진짜 의사들은 이 엠알아이나 뭐 씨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이 사람 병이 어디 있고 어디가 잘못됐다는 건 아는데, 이 영적인 병은 절대 드러내지가 않아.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야.
이게 죽음에 이르게 하거든. 이게 정말 사람의 마음을 병들게 만들거든. 이 방황을 해요. 이 방황. 이 방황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만 이단이나 이제 이단이나 뭐 이런 삼단체 이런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이렇게 찾게 되죠. 그죠? 우리가 마음이 갈급하니까 찾게 돼 있어요. 어, 이렇게 찾게 돼 있는데 어, 여기서 좀 중요한 얘기를 하셨냐면 뭐냐면 이런 신천지나 하나님의 교회나 이단인 단체들에 빠진 학생들을 보면 어, 이 사람들이 여기서 이 뭘 하냐면 이 집중을 해요. 이 집중을 해서 이게 치유가 되는 것처럼 보여요. 영적인 병이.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은 그 이단 그런 데에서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얘기하면서 제가 뭘 얘기하냐면 우리 복음을 가진 우리는 어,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내용과 준비가 되어 있냐는 거예요. 렘넌트 여러분, 여러분들이 전도를 하려면 이거를 먼저 볼 수 있고 이거를 해결할 수가 있어야 돼요. 여러 해결은 어차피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이 대학 전도학교에서 진짜 대학의 전도를 하려면 이 영적인 병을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는 렘넌트가 되셔야 돼요. 지금 이제 이 단이나 삼 단체 보시면 완전 그 사람 완전 이렇게 하거든요. 어, 제가 방금 신천지 영상을 보고 올라왔는데 진짜 대학 청년들 많아요. 정말 제가 땅을 치고 후회를 할 만큼 정말 대학 청년들 많고 걔네들도 똑같이 온라인 예배 드리지만 엄청 열정적으로 드리고 그래요. 어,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이 내가 힘이 있어야 돼요. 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모든 힘을 주셨는데 누가 자꾸만 속이냐면 사단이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자꾸 흔들어놔. 여러분들의 기도를 흔들어놔. 여러분들의 전도를 흔들어놔. 그러니까 렘넌트들이 무너져요. 힘이 없이. 힘이 없으니까 절대 치유 못해요. 절대 전도 못합니다. 나도 똑같아요. 절대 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집중하라는 하나님의 사인을 우리 이 시간표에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들 뭐 하냐면 이 집중의 시간 속에서 반드시 고요함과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깊은 시간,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집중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진짜 이거 여러분들 때 이번 방학 때 반드시 찾아내셔야 돼요. 집안에서건 어디서건 운동을 하면서건 반드시 찾아내셔야 됩니다. 이번 방학 때 반드시 찾아내야 여러분들 병들지 않아요.
장마 때 반드시 우울증 찾아오거든요. 우울증. 그런 거 조심하세요. 렘넌트 여러분. 여러분들 안 걸린다라고 하지. 봐봐. 영적인 병은 드러나지 않아서 아무도 몰라. 여러분들 지금 힘을 얻으셔야 돼요. 말씀으로 힘을 얻으셔야 돼요. 교회가 이거를 못 보니까 모든 젊은이들을 놓치고 연약해져요. 교회가 이걸 못 봐요. 교회가. 이건 다 우리 잘못이지. 그지? 교회가 이 집중할 수 없으니까 이 이단들보다 집중을 못 시키니까 완전 이단들한테 다 줘. 지금 신천지 그 깠다고 해서 유 목사님이 얘기하시기를 걔네들 안 무너졌다라고 얘기했어요. 안으로 더 뭉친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죠? 우리는 온라인 예배 드린다고 힘 빠지잖아. 대충 드리잖아. 그게 문제라고. 그죠? 교회는요, 여러분들 교회는 이 모든 것들을 체험하는 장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이렇게 해봅시다. 여러분들 예배 일찍 가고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진짜 예배 드리는 사람은 나 체험할 수 있다고 봐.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 교회 가서 예배 드릴 때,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진짜 남하고 얘기하지 마. 여러분들 대학 전도학교 여러분, 여러분들 전도 제자로 쓰임받기 위해서 이 땅에 왔지. 이 자리에 왔어. 나는 이 자리에 아무나 부르지 않았어. 난 말씀 들을 사람 불렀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스스로 왔어. 여러분들이 경기 북부의 대학 전도 제자가 되겠다고 해서 이 자리에 왔어. 여러분들 잘 들어. 여러분들이 힘 놓치면 여러분들 학교에 있는 애들 다 죽어. 신천지 여러분들 학교에서 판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돼. 우리가 멍청하게 있으면 얘네들은 하루, 하루가 멀다 하고 자신의 모든 것들을 던져서 전도해. 얘네들. 자기의 모든 것들을 던져서 전도한다니까? 그럼 다 뺏어. 다 뺏어. 내가 얘기했잖아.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정신병자 황성국 씨. 그지? 이 사람 아내, 딸 둘 다 다 잃었어. 그 딸들이 뭐라 그러는 줄 알아? 아빠라 안 그래. 아저씨라 그래. 얘네는 전도할 때 다 던져. 자신의 있는 걸 다 던져. 그러니까 전도가 돼. 나도 후회했어. 난 던지냐? 나는 다 던질 수 있냐? 하나님, 저는 다 던질 수 있는 전도자입니까? 나도 그렇지 못하더라. 참 부끄러웠어. 여러분들 잘 봐요. 교회는 이 영적인 힘을 체험하는 공간이에요. 그죠? 지금 교회 못 간다? 여러분들 방이 교회야. 방을 다 치워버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만들어. 예배 시간만큼은 다 끊어. 다 끊고 진짜 예배만 드려. 여러분들 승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꾸만 여러분들의 집중을 방해하는 세 가지, 오늘 세 가지만 써볼게요. 염려.
그 다음에 뭐냐면 염려, 그 다음에 분열, 분열이라고 했어요. 욕하는 거, 남욕하는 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오지랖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오지랖. 오지랖이 뭐냐? 어? 열심히 하지 않아야 되는 걸 겁나 열심히 하는 걸 오지랖이라고 해요. 하나님을 향한 집중을 막는 것들을 다 제하세요. 어려운 말일지 몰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할 수 있는 것들을 없애는 것들을 다 없애요. 지금은 버릴 때야. 지금은 뭐 많이 할 때가 아니야. 지금 코로나라서 많이 하지도 못해. 지금 빨리 버릴 때야. 빨리 버리고 집중해. 그게 살 길이야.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 우리 대학 전도 제자들이 이 말씀을 꼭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봐봐요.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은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 무속, 귀신 들린 우상 섬기는 것을 치유하는 장소였어요. 바울이 이거 다른 거 안 하고 이거 했는데 바울에게 하나님은 모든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여러분들 현장에, 여러분들 있는 모든 가정에 우상, 귀신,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거 했는데 하나님의 모든 축복으로 몰아가셨대요. 자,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 중에 단 한 분이라도 <coughs> 뭐 하시면 되냐면 하나님을 함께함을 누리는 정시기도에 승리하세요. 정시기도에 승리하세요. 어, 저도 처음에 몰랐는데 저희가 가정예배를 드리거든요. 제가 아침마다 가정예배를 드리는데 아이들 이제 어린이집 가기 전에 이제 가정예배를 드려요. 근데 나 처음에는 나도 좀 힘들었어. 근데 내 아내가 정말 훌륭한 게 뭐냐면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진짜 삶의 모든 것들이 이게 잘 정리가 돼. 어, 여러분들 매일 아침에 정시 예배 드리세요. 예배. 기도수첩 가지고 정시 예배 드리세요. 도전하는 자만이 가져갑니다. 뭐냐? 이 정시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뭘 바꿔야 되냐면 생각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들 마음을 바꾸셔야 돼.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 그래야 여러분들 뭐냐? 나의 말씀이 다르게 들려져. 그죠? 여러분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정시기도 그리고 정시 예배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 한 사람만 있습니다. 대학 경기 북부 대학 전도학교에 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진정한 한 사람. 그죠? 기도 수첩 가지고 정말 이 말씀을 볼 수 있는, 어렵게 드릴 필요 없잖아. 우리가 예배를. 내가 하나님 앞에 찬, 성경책 가지고 찬송하는 그 자체가 귀한 일이고 귀한 축복인데 우리가 그 마음 자체가 잘 안 되잖아. 그지? 여러분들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정시를 회복하세요. 그래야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어요. 그래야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뭘로 가느냐? 서밋으로 가요.
두 번째, 하나님과 임마누엘을 누리세요. 여러분들의 매일매일은, 여러분들의 매일매일은 작품이야, 작품. 언약의 여정을 걷고 있는 씨브이디아이피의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있는 우리 렘넌트들의 매일매일은 작품이요, 하나님의 소중한 중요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임마누엘 누리시면서 나의 매일매일을 작품으로 만드세요. 특별하지 않아도 돼, 렘넌트 여러분. 특별하지 않아도 되고 조금만 하나님 앞에 진지하면 어떨까? 내가 조금만 이 세상을 보면 무너져가는 세상 봐. 코로나 하나 못 막아서 사람, 사람들 모든 의학 발전하고 모든 통신기술 발전했는데도 코로나 하나 못 막잖아. 그게 세상이야. 거기에 세상 속에서 하나님 있다 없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우리 렘넌트 여러분이 매일매일을 작품을 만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렘넌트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임마누엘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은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이 우상 문화를 막고 이 하나님이 없다는 세상을 막을 렘넌트들은 여러분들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경기 북부 대학교에 눈물을 가진 한 렘넌트들이 이 자리에 있는 열, 열, 열 몇 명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중에서 하나님의 한 사람이라도 위대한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겠대. 바울을 통해 모든 축복을 다 열었어요. 마게도냐, 에베소, 터키, 아시아 다 열었어요. 하나님이 그 학교의 문을 여실 줄로 믿습니다. 알겠죠? 마지막 세 번째, oneness의 축복을 누려라. 못 만나니까 경기 북부 대학 렘넌트 여러분 oneness 잘 안 되죠. 그죠? 눈에 안 보이는 oneness가 진짜 oneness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oneness가 진짜 oneness예요. 그죠? 어, 코로나 시대를 얘기해서 어, 목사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어, 가짜와 진짜가 구별되는 시기다. 어, 나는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수 있어. 가짜는 빨리 떠나. 그지? 가짜는 빨리 떠나. 하나님이 가짜와 진짜를 구분하는 시기다. 진짜 이 대학 전도학교를 통해서 진짜들이 힘을 얻고 진짜들이 말씀 붙잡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어, 여러분들 모든 결론, 모든 응답은 교회와 연결된다. 여러분들 교회 지금 어, 상황에 교육자분들도 많이 어려우시단 말이야. 어, 여러분들이 교회를 살리는 주역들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살리는. 맨날 뒤에 앉아가지고 어? 예배 평가하지 말고, 그죠? 쟤는 어떻고 저 이딴 얘기하지 말고, 여러분들은 예배를, 교회를 살리는 주역이 되세요. 가셔서. 온라인으로도 살릴 수 있어. 우리 교회 렘넌트들도 보면 이 살리는 애들은 좀 달라. 막 광고, 막 어? 힘내서 기도하자 그러고 막 이래. 그지? 이 다른 거야. 생각 자체가 달라. 여러분들 교회를 살리는 우리 귀한 서밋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교회와 모든 것들은 연결돼요. 모든 응답은 교회와 연결됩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물론 이 메시지는 칠십 인 메시지는 중직자들에게 주시는 메시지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이 영적인 병 시대에 중요한 응답을 어떻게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는 방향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벌써 일 주, 이 주 지났죠. 어, 지금 어떻게 집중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시간을 가지고 계세요? 진짜 구체적으로 얘기해봐. 여러분들 포럼에서. 그래서 진짜 한번 나눠봐. 아니, 나 뭐 듣지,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지만 여러분들 어떻게 여러분들이 집중을 하고 있는지, 진짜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고민해봐요. 그죠? 나 분명 얘기했어. 경기 북부는 원래 어두워. 원래 지금도 밖에 보면 깜깜해. 교회 근처인데 깜깜해. 경기 북부는 좀 깜깜해. 어, 난 깜깜한 속에서 빛 비춘다고 얘기했어. 난 그 빛 끌 생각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어디에 있든지 정말 교회를 살리고 경기 북부 전도학교를 살릴 기도를 하는 렘넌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바울 한 명을 가지고 영적인 병 시대를 치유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가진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인 병을 치유할 수 있는 전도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는 그 축복을 받는 렘넌트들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대학 시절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귀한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